안녕하세요. 항상 안전한 금융을 하나로 정리해드리는 대출 공략입니다.
요즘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시면 많은 분들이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에 기대곤 하시는데요. 간단하게 기사만 몇 개 찾아보아도 카드론 받으면 대출 한도가 줄어드니 금리 15% 육박했다 이런 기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카드 대출 서비스를 꺼려 하시는 게 당연한데요. 오늘은 카드론 현금 서비스보다 훨씬 좋은 서비스를 가져왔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제가 설명해드리는 서비스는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인데요. 이 방법을 알고 계신 분들은 다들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불법이란 이미지가 강해서 많이들 알고는 계시지만 이용은 해보지 않으셨을 텐데요. 합법적으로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하셔야만 안전하고 손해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불법 업체는 엄청 낮은 수수료나 수수료가 전혀 없이 진행을 하고 있다고 일반인 분들은 혹하실 이유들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런 광고에 믿고 진행을 하시면 입금을 못 받으시거나 처음 말했던 수수료랑은 전혀 다르게 이런저런 이유로 큰 수수료로 손해보며 입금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곳을 알아보고 이용해본 곳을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비상금 컴퍼니라는 정식 등록 업체입니다. 비상금 컴퍼니는 공식 홈페이지까지 보유 중이며 홈페이지에 실시간 입금 현황을 보여주고 있어 더욱 신뢰가 가는 업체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비상금 컴퍼니를 통해 합법적인 절차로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비상금 컴퍼니는 오랫동안 운영되었기 때문에 사칭 업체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사칭 업체로 문의하실 경우 큰 피해를 입으시게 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고정 댓글에 비상금 컴퍼니 정식업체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홈페이지 접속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상담원이 실시간으로 배정되어 친절한 상담 받아볼 수 있으며 365일 24시 연중무휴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